GTX 역세권, 노선별 주목받는 아파트. 올해부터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이른바 GTX 개통이 시작되면서 정부가 기존의 GTX 1기 노선이었던 ABC 노선을 연장하고 2기 노선인 D, E, F 노선을 추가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개통이 완료되면 수도권에서 서울까지 30분 내로 출퇴근이 가능한 교통망이 생겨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바로 1기 GTX 노선인 A, B, C 노선별로 주목받는 역세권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TX 파주운정, 경남아너스빌 디원, SM동아건설산업이 시행, 시공하는 파주운정 경남 아너스빌은 GTX-A 노선의 출발역인 운정역과 1km 내로 인접해 있으며 개통될 경우 강남 삼성역까지 20분에서 40분 정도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단지 바로 근처에는 청룡두천 수변공원과 초중고 및 유치원의 개교가 예정돼 있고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인프라가 점차 구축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GTX 남양주 빌리브 센트하이. 남양주 화도읍에 공급 중인 빌리브 시공사의 센트하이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마석역은 GTX-B 노선의 종점으로 개통될 경우 마석역에서 청량리역까지 약 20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기존 버스, 전철 대비 이동시간이 최대 1시간 이상 단축되는 것인데요. 주변의 사립초등학교 신섭초등학교를 비롯해 학원가, 도서관이 인접해 있으며 대형마트, 종합시장, 병원 등의 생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GTX-C, GTX 의정부역 호반써밋. GTX 의정부역 호반써밋은 호반건설이 시공 예정으로 위치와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춘 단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GTX 의정부역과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이라는 점이 눈길을 끌죠. GTX-C 노선이 개통하면 강남 삼성역까지는 단 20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또한 단지 바로 앞에 신세계백화점, 대학병원, 시청 등 공공청사가 인접해 있고 로데오 상권과 영화관, 시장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또 의정부 서초중학교, 의정부 여중고 등의 9개 초중고가 밀집한 학세권에 주변 역전 근린공원, 북한산 등의 자연경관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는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